네, 여러분, 오늘 할 게임은 벌떼 시뮬레이터입니다. 저기 뒷사람처럼 하면 된다고 하는데 저 이 게임 처음 해보거든요. 그럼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가라는데 벌집 차지하기, 벌집 차지하기. 여기에서 이렇게 탭을 R 메뉴를 열고 R로 벌집을 들어가세요. R로 벌집을, R로 벌집? R 메뉴를 열고 R로 키보드 들어가세요. R 메뉴를 열고 R을 메뉴, 이렇게. 그치? 호박벌. 다른보다 살짝 느리게 열심히 일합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꿀을 생산하려면 뭘 하라는데 이건 뭐지? 벌 공가. 어쩌고저쩌고 살라 살라. 아, 이렇게 파는 건가? 이렇게. 아, 얘도 일을 하네, 이렇게. 무슨 게임 좀 갑니다, 얘가. 이건 뭐냐? 우와! 너 일 잘하는구나? 열심히 일하는 건 맞는 것 같다. 됐다. 스토리지. 아, 여기에서 어떻게 하는 거냐? 콩가루 컨테이너가 꿀 만들기, 꿀 채소주. 아, 이렇게. 꿀. 퀘스트도 있고 많네요. 근데 잘은 모르겠어요. 이거 알은 어디에서 뽑냐? 아, 샵에서 뽑나? 샵. 샵, 샵. 너는 왜 이렇게 펫을 많이 가지고 있니? 탭 3중 열기. 작은 가방, 단지, 꿀가방, 통삽 이런 게 있고.
헬멧, 벌트 주머니, 기본 장화, 이상한 고글 이런 게 있네. 되게 인기가 많은 게임이라고 해서 한번 보았는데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다. 벌금과 대화 계속 하려면 탭, 계속 계속. 뭐야 이거? 이야. 근데 이렇게 벌을 어디에서 뽑는 거지? 벌? 이거 여기서 뽑는 건가? 여기서? 여기서? 아닌데? 아닌데? 뭐 뽑은 없잖아! 꿀을 어떻게 꿀을 어떻게 만드는 줄 알겠는데, 저 친구한테 가는 거야. 허리가 이렇게 많이 크긴 하는데 이 친구한테 가는 건가? 이봐! 이걸로 뽑는 거라고? 이걸로 뽑는 거. 이걸로 뽑는 게? 탭 3중. 이런 것도 있고. 빨간색 꽃가루, 흰색 꽃가루, 깔 토큰, 뭐 이런 거. 잘 모르겠네요. 일단 나 일단 벌이 이렇게 너무 적어. 난 다른 사람들 많은데. 이거 어떻게 하냐.
클립 뭐지 이거? 상점 열어서 꿀 10개나 드네. 꿀이 되게 많이 든다. 일단 삽을 한 개 사가지고. 아니, 돈을 어떻게 모으는지 알려주지. 아니, 물, 틀, 물진하우스 또요. 아, 영어를 몰라가지고 내가. 저 눈가루 같은 거 뭐야? 사라지네? 그럼 막 이거 하더니 200 정도 차고 막 그런 거 아니야? 나도 한 개 먹으러. 저건 뭐야? 아, 버리고. 선물 상자 그렇게 주는 거인 줄 알았네. <coughs> 여기 잘 모르겠네요. 저는 이거 처음 하는 게임이가지고. 나나나나나. 왜 이렇게 움직일까? 되게 이상하게 움직이네. 아, 여기에서 뽑는 건가요? 혹시? 삼중열개. 아, 알겠어. 알겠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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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군. 퀘스트도 있는데. 흰색 꽃가루부터 해야겠다. 아, 꽃가루 그걸 다 쳤다고 하네. 여기 뭐 이런 사람들도 있어. 다른 곳에서 하지. 되게 열심히 일한다 얘. 꿀, 따라락딱딱딱딱딱딱 꿀꿀.
쭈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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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룩. 가자, 다시. 가루를 얻으러. 어떻게 게임하는지 조금 이해는 됐거든요. 다 했다. 어딨니? 쿠키다. 어딨니? 쟨가? 일로 오자. 맞네, 쟤네, 쟤. 일로 와. 좀 느리다, 너 진짜. 설명란에 있는 게 진짜 진짜였구나. 꿀 좀 만들어주렴. 쭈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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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르륵. 이따가 꿀 좀 먹어야겠다. 이따가 꿀 좀 먹어야지. 오케이, 샵에 가서 여기에 샵, 샵. 여기에다가 이제 왔다. 오케이. 됐어. 이거다. 준비되니? 오, 좋아. 오, 좋아. 오, 좋을 것 같아. 좋은 것 같아. 오. 좋은 거겠지? 좋은 거겠지? 뭔가 평범한데? 뭔가 평범한 것 같은데. 그냥 여기에서 이렇게 해도 되네. 뭐야 이거? 죽어라! 아닌가? 그게? 그게 막 갑자기 보스 같은 거 나와가지고 그게 아니었구나. 막 갑자기 쟤 잡아야 하는 줄 알았네.
지금 13분까지 녹화를 해야 하는데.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한 개 얻었네요, 이거. 자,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께 모두 감사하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